퐁두야, 퐁두야 일어나. 우리 나가자. 우리 첫 산책 나가자. 갈래? 가자. 식빵부터 먹어야 돼? <laughs> 어, 식빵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 먹어야지. 가자, 퐁두야. 퐁두야, 이리야. 나와, 가자. 퐁두 밥그릇도 챙깁니다. 이거는 퐁두 물그릇. 이거는 우리 퐁두 물. 그리고 퐁두가 사료 먹을 때 좋아하는 방석. 아니, 담요. 자, 담요도 챙겨줍니다. 우리 퐁두가 좋아하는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 나온 우리가 퐁두 좋아하는 제네시스 한번 챙겨볼까? 퐁두 아무것도 없는데? 퐁두야, 맛있는 거 가져가자. 이 정도면 되겠지? 이것도 많다. 그리고 이거는 퐁두 간이 화장실입니다. 여기다가 화장실을 준비해서 가야 돼요. 퐁두 화장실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혹시 퐁두가 처음 나가니까 불안해할 수도 있으니까 퐁두가 여기다가 간식 숨겨놓으면 좋아하는 방석, 방석도 한번 챙겨볼게요. 네, 침실도 열려있는데. 퐁두야, 퐁두야, 우리 나가자. 아, 퐁두가 나오는 거야? 퐁두, 안녕, 들어가. 콩콩. 퐁두야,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넌 못 지나간다.
그렇지. 음, 괜찮아, 괜찮아. 편하긴 하겠지? 자, 여기다가 퐁두 화장실을 넣어줍니다. 들고 가자. 얼마 안 돼, 안 무거워. 짜자잔. 우리 쫀 퐁두입니다. 눈이 왕방, 왕방망해졌어요. 퐁두 냄새 맡고 새로운 거 막 하는 거 되게 좋아해. 이거 그럼 여기 할까? 퐁두가 좋아하는 담요. 그리고 퐁두 물그릇, 퐁두 밥그릇, 퐁두 사료, 퐁두 물. 퐁두가 좋아해야 될 텐데. 퐁두야, 이제 나와볼까? 퐁두야, 이리야. 퐁두야, 이리야. 퐁두? 일로 밥 먹자, 우리 퐁두. 어, 조금 관심 있어. 퐁두야, 이리야. 퐁두, 이리야.
움직인다. 보이니까 시야가.
어, 퐁두 나왔어. 퐁두 물이랑 밥 먹을까? 오, 여기 어디야? 어. 아, 여기 어디게? 아, 우리 퐁두 밖에 나왔어. 어.
괜찮았나? 구멍 들어가 있던 거랑 비교해.
탐색 금지 농장. 어, 퐁두 나왔어. 퐁두 물, 물, 물 먹어. 자기 다리 코 있어. 아, 왜 그래? 퐁두야. 퐁두 사료. 퐁두. 퐁두야, 물 먹어. 창문 내다보는 중. 화장실 확인. 창문 내다봐. 어디 가시나요? <laughs> 꿈이 아무리 낯설어도 퐁두 퐁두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에이, 왔어.